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구약 성경 사무엘상 이십육 장 이 흥미로운 이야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사울 왕이 다윗을 다시 쫓고 어, 다윗은 또다시 그를 살려주는 정말 드라마 같은 내용이죠. 바로 본론으로 가볼까요? 시작은 그 십 사람들이 사울에게 가서 다윗이 하길라 산에 숨었습니다 하고 알리는 데서부터요.
맞아요. 그 정보를 듣고 사울이 가만있지 않죠. 정예병력 무려 삼천 명을 이끌고 직접 다윗을 잡으러 그 십광야로 내려갑니다.
네, 삼천 명. 어우, 정말 대규모 추격이죠. 다윗은 또 정탐꾼을 보내서 음, 사울이 진짜 온 걸 확인해요. 그리고 밤에 아비새랑 둘이서 사울의 진영으로 아주 깊숙이 잠입합니다.
네, 가서 보니까 사울은 진영 한가운데서 그냥 곤히 잠들어 있고 그의 창은 머리맡 땅에 딱 꽂혀 있고 주변에는 군사령관 아브넬이랑 병사들이 전부 잠들어 있는 거죠.
그렇죠. 완전 무방비 상태. 바로 그때 옆에 있던 아비새가 다윗에게 속삭이죠. 하나님이 오늘 당신의 원수를 손에 넘기셨습니다. 제가 예, 창으로 단번에 찔러 죽이겠습니다. 두 번 찌를 필요도 없습니다.
아, 정말 일촉즉발의 순간인데 근데 여기서 다윗의 반응이 정말 중요합니다. 단호하게 죽이지 말라고 해요.
그냥 죽일 수도 있었을 텐데 왜 그랬을까요? 뭐 마음이 약해서?
아니요, 그게 아니에요. 아주 명확한 이유가 있습니다. 핵심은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사람이 함부로 해칠 수 없다는 신념이에요. 그러니까 사울왕을 세우신 분이 하나님이시니 그의 운명도 하나님께 맡겨야 한다는 거죠.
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다윗은 뭐 언젠가 하나님이 치시거나 아니면 수명이 다해서 죽거나 그것도 아니면 전쟁터에 나가서 망할 거라고 말해요. 인간의 손으로 특히 자신이 직접 죽이는 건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이건 뭐 개인적인 복수심을 넘어서는 당시의 어떤 신앙적인 또 어떻게 보면 정치적인 판단일 수도 있어요. 왕을 시해하는 선례를 만들 수는 없으니까요.
그렇군요. 깊은 뜻이 있었네요. 그래서 죽이는 대신에 사울 머리맡에 있던 창이랑 물병만 딱 챙겨서 조용히 빠져나오죠. 성경에서는 하나님이 모두를 깊이 잠들게 하셔서 아무도 몰랐다고 하더라고요.
네, 신기한 부분이죠. 그리고 나서 다윗은 이제 건너편 산꼭대기로 가서 저 멀찍이 서서 소리치죠. 아브넬을 향해서요.
맞아요. 아브넬, 당신 이스라엘 최고 용사라면서 어떻게 왕을 그렇게 허술하게 지킵니까? 어? 누가 왕을 죽이려고 들어갔었는데 몰랐어? 하면서 막 따지죠. 아주 호되게 질책하는 거예요. 당신 직무유기다! 이거죠.
그러면서 증거물로 뭘 보여줍니까? 방금 가져온 창이랑 물병. 이거 보시오 하면서요.
네. 그제야 사울이 잠에서 깨서 다윗 목소리를 알아듣고 묻잖아요. 내 아들 다윗아, 이게 네 목소리냐?
여기서 사울의 감정이 참 복잡 묘하게 느껴져요. 아들 같기도 하고 원수 같기도 하고 음, 그렇죠. 다윗은 이때다 싶어서 자기 억울함을 막 호소합니다. 제가 뭘 잘못했습니까? 왜 저를 이렇게 쫓으십니까? 하고 되묻죠. 특히 자신을 쫓는 이 상황을 산에서 메추라기 사냥하는 것, 벼룩 잡는 것에 비유하는데 아, 정말 인상적이에요.
그만큼 부당하고 하찮은 일이라는 걸 강조하는 거죠.
네. 근데 여기서 사울의 반응이 또 놀라워요. 갑자기 내가 죄를 지었다. 내가 정말 어리석었다. 이렇게 잘못을 인정해요. 그러면서 다윗이 자기 생명을 귀하게 여겨줬으니 나도 다시는 너를 해치지 않겠다. 이렇게 약속까지 합니다.
와, 순순히 인정하네요. 다윗의 행동에 좀 감동받은 걸까요? 하지만 글쎄요, 이 약속이 과연 지켜질지는 음, 좀 의문이 들긴 합니다.
다윗도 아마 그걸 느꼈을 겁니다. 그래서 사울과 직접 만나지 않고 사람을 보내서 창만 가져가게 하죠.
네, 맞아요. 그러면서 말하죠. 하나님께서 각 사람의 의로움과 진실함대로 갚아주실 거라고, 오늘 자신이 기름 부음 받은 자를 해치지 않았으니 하나님께서도 자신의 생명을 모든 어려움에서 건져주시길 바란다. 그런 믿음을 보여줍니다.
아, 그 믿음이 참 대단하죠. 이 말을 들은 사울이 마지막으로 다윗을 축복하는 말을 남겨요. 내 아들 다윗아, 네게 복이 있을 거다. 네가 큰 일을 할 거고 반드시 승리할 것이다. 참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자신이 죽이려고 쫓는 사람의 성공을 예언하면서 축복하다니요.
정말 그래요. 그 짧은 대화 속에 참 많은 게 담겨 있는 것 같아요. 결국 다윗은 자기 길을 가고 사울은 자기 진영으로 돌아가면서 어, 또 한 번의 위기는 그렇게 넘어가는데
네, 하지만 근본적인 갈등은 전혀 해결되지 않은 채로 이야기가 마무리되죠.
맞습니다. 여전히 불안한 상태로 끝나는 거죠.
오늘 저희는 사울의 생명을 또 한 번 살려준 다윗의 이야기를 좀 더 깊이 들여다봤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해치지 않는다는 그 원칙, 이걸 극한 상황에서도 지켜냈죠. 반면에 사울은 순간적으로 뉘우치는 모습을 보였지만 결국 변하지는 못했고요. 여기서 이제 당신에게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복수할 힘과 또 명백한 기회가 주어졌을 때 눈앞의 이익이나 속 시원한 감정 대신에 자신이 세운 원칙을 지킨다는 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그리고 그런 어려운 선택이 장기적으로 볼 때 개인과 공동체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을지 한번 좀 곱씹어 볼 만한 지점이 아닐까 싶습니다.